미국이 AI칩의 대중 수출 제한을 완화했습니다. 허가된 제품은 엔비디아의 H20 칩으로 한때 수출이 금지됐던 제품입니다. 그 배경에는 지난 6월 런던에서 열린 미중 무역 협상에서의 딜이 있었습니다. 하워드 러트닉 미 상무부 장관은 CNBC 인터뷰에서 중국이 희토류 자석 수출을 다시 하기로 했고 우리는 그 대가로 H20 칩 수출을 재개했다고 말했습니다. 중국은 희토류를, 미국은 AI칩을 서로 맞바꾼 셈입니다. 그렇다고 미국이 기술 주도권을 내주는 것은 아닙니다. 러트닉 장관은 H20 칩이 네 번째 성능 수준이라며 최고 성능의 블랙웰, H100, H200 칩은 여전히 수출 금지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그는 중국 개발자들이 미국 기술에 중독되도록 충분한 칩만 팔겠다고 밝혔습니다. 기술 우위는 유지하되 통제 가능한 정도의 수출은 허용하겠다는 전략입니다. 한편 미국은 이번 결정으로 AI 반도체 분야의 글로벌 영향력을 유지하고 화웨이 같은 중국 업체의 세계 시장 독점을 견제하겠다는 의도도 내비쳤습니다. 데이비드 색스 AI 가상자산 정책 총괄은 미국 기술이 세계의 표준이 되기를 원한다. 이건 기축 통화 달러처럼 중요한 문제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H20 수출 재개는 단순한 기술 수출이 아니라 글로벌 패권을 둘러싼 복합 전략의 일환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